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댓글 질문, 제가 레슨 요청은 댓글로 받고 있죠. 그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채팅창으로 쳐주는 거는 제가 기억해 놓기가 힘들기 때문에 댓글로 달아 놓으시면 제가 준비해 드릴 수 있는 거는 준비를 해 드리거든요. 재밌는 댓글을 봤어요. 일적구가 쿠션에 붙어 있을 때 뒤돌려치기처럼, 비껴치기를 이용해서 뒤돌려치기처럼 반대편 코너로 오고 싶다 라고 말씀해 주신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모든 배치를 설명드릴 수는 없고 칠판으로 가서 배치를 보여드리면서 제가 어떤 식으로 해결을 하고 있는지, 그때 재밌는 스킬이 있거든요. 그 스킬까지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판으로 가서 공부해 보시죠. 자, 칠판으로 왔습니다. 오늘 이런 거를 질문을 해주신 것 같아요. 비껴치기처럼 칠 건데 뒤돌려치기처럼 반대편 코너로 가고 싶다, 이렇게 질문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배치만 해도 수구가 어디에 있는지에 따라서 해결 방법이 다 달라지잖아요. 그리고 수구가 똑같은 상태의 위치를 해놨다 그래도 일적구가 어디에 붙어 있는지에 따라서 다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모든 배치를 보여드릴 순 없고 제가 수구의 기울기를 이 두 번째 칸에서 출발한다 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지금 이런 경우가 제일 많기 때문에 지금 이 배치, 이 배치, 이 배치, 이 배치, 이 배치, 이 배치, 이 배치까지 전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수구가 여기 두 번째 칸에서 출발한다는 가정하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 첫 번째 포인트부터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는 두 번째 포인트부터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배치를 해결하려고 하는데 내가 일출일몰 시스템을 모른다는 가정하에 우리가 비껴치기는 두께를 거의 이런 식으로 잡죠. 일적구가 단쿠션을 향해서 가는 두께를 잡아요. 그 상태에서 내가 9시 3팁을 줬어요. 9시 3팁을 주면 어떤 공통점이 있냐면요. 지금 이 두께를 설정했을 때 수구가 이렇게 와서 비껴치기 형태로 꺾이는데 어느 정도 꺾이냐면요. 내가 입사한 각도 그대로 꺾입니다. 그러면 이 공이 어디로 가겠어요? 자, 이런 식으로 가겠죠. 내가 떨궈야 되는 포인트는 한 요 정도잖아요. 그러면 회전을 많이 줄여줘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11시 방향 3팁을 주게 됩니다. 그러면 각을 적절하게 꺾어 놓을 수가 있어서 이렇게 수구를 굴려 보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자, 세 번째 칸. 세 번째 칸에 있을 때는 똑같이 두께를 설정해요. 그러면 일적구가 이렇게 가겠죠. 그럼 내 공은 일단은 회전을 다 줬을 때, 9시 3팁을 줬을 때 각을 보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면, 자, 이렇게 들어오겠죠. 그러면 그래도 조금 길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10시 3팁 정도를 주는 거예요. 그러면 얘를 조금 더 짧게 만들어서 이렇게 굴려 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두께, 이 당점으로 치시면 키스가 납니다. 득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함정을 파서 설명을 드린 건데, 저 만약에 이렇게 있어요. 근데 내가 두께를 이렇게 설정을 했어요. 그러면 1적구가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어디로 가겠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노란 공 쪽으로 간단 말이에요. 2적구를 때리게끔 돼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1적구가 쿠션에 붙어 있고 2적구는 코너에 있을 때 굉장히 두께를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비껴치기를 칠 때, 우리가 이런 비껴치기를 칠 때 주로 두께를 이렇게 설정해서 얘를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다시 보내면서 키스를 완벽하게 제거를 하고 배치를 해결을 해왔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배치에서든 두께를 이렇게 잡는 습관이 있어요. 저만 그럴 수도 있지만. 아무튼 그래서 지금 이렇게 돼 있는 뒤돌려치기를 구사할 때, 비껴서 뒤돌려치기를 구사할 때 우리가 조심해야 할 두께가 바로 이 두께입니다. 이 두께를 때리면 안 된다. 이 두께를 피해서 때려줘야지 키스가 빠진다는 건데, 중요한 거는 내가 이 공을 너무 두껍게 쳤어요. 이렇게 너무 두껍게 쳤어요. 그러면 이 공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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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잖아요. 그러면 내 공은 요렇게 요렇게 가다가 여기서 부딪힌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마 댓글로 질문을 주신 분도 이 각을 형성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키스를 빼는 게 어려웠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스킬을 말씀드릴게요. 두께 비틀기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두께 비틀기라는 스킬을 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이 공을 정확하게 이렇게 맞췄을 때의 당점과 샷을 알아요. 그런데 이 두께로 치면은 키스가 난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 두께를 지금 내가 설정한 이 두께보다 살짝 두껍거나 살짝 얇게 때려도 내 공은 비슷하게 굴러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두께 미스가 났는데도 득점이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게 바로 두께 비틀기를 이용한 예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이 공이 만약에 한 1cm 정도 떨어져 있어요, 쿠션에서. 그러면 두께를 내가 설정한 두께, 요 두께겠죠. 내가 설정한 두께에서 얇은 쪽으로 살짝 비틀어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확대해서 그려보면 공이 이렇게 있는데 내가 비껴치기로 원래 알고 있던 두께는 수구가 이렇게 맞아야 돼요. 그러면 1적구가 이렇게 갔다가 2적구를 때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두께는 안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내가 설정한 두께보다 살짝 얇은 쪽으로 비트는 거예요. 그러면 <laughs> 이 공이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가겠죠. 그렇게 해서 키스도 빠지고 내 공은 내가 알고 있던 그냥 당점 샷으로 때려주시면 내가 원래 알고 있던 두께로 친 것보다 얇게 쳤지만 비슷하게 굴러간다는 거예요. 이게 제가 사람들한테 설명할 때 두께 비틀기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공이 완벽하게 붙었어요. 완벽하게 붙어 있으면 내가 설정한 두께, 이 두께보다 살짝 두꺼운 쪽으로 비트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께보다 살짝 두꺼운 쪽, 그러니까 왼쪽이죠. 왼쪽으로 큐선을 살짝 비틀어서 때리면 이 공이 이렇게 장쿠션부터 맞겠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키스가 빠진다는 겁니다. 비록 여기서는 진짜 눈에 안 보일 정도로 살짝 비틀었지만 1적구의 이동거리가 길다 보니까 요 키스를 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만약에 1적구가 이렇게 살짝 떨어져 있을 때 얇은 쪽으로 살짝 비틀어서 치면 내 공이 이렇게 맞을 것이고, 1적구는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가서 이렇게 키스가 빠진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밖에 경보 테스트를 하는 것 같아서 이어서 설명을 드리면, 그래서 이 두께 비틀기가 어디까지 이용이 가능하느냐, 요 정도. 두 번째 칸, 세 번째 칸까지는 가능해요. 네 번째 칸부터는 자, 똑같이 계산을 해봅시다. 우리가 두께 비틀기를 사용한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수구를 이렇게 보냈어요. 그럼 내 공이 이렇게 꺾이겠죠. 회전을 다 줬어도. 그러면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짧게 빠지기가 쉽습니다. 물론 내가 샷을 부드럽게 치고 좀 더 밀어 넣고 하면은 길게 만들 수도 있는데, 여기부터는 이 두께 비틀기가 힘들다는 거. 그래서 저는 여기 네 번째 칸부터는, 그러니까 내가 회전을 다 줬을 때 나올 것이냐 안 나올 것이냐 계산을 했을 때 결론이 조금 짧을 것 같다 싶을 때는 두께를 완벽하게 바꿔줍니다. 두께를 오히려 얘를 거의 100% 두께로 보고서, 만약에 1적구가 자 요렇게 있었으면 제가 100% 두께를 보고서 배치를 해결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공이 이렇게 붙어 있더라도 여기서 거의 100% 두께를 보고 살짝 오른쪽으로 비트는 거죠. 그래서 한 90% 두께, 90% 두께를 겨냥하고서 그 다음부터는 샷 조절입니다. 제가 볼 때는 얘를 제가 이렇게 11시 3팁 당점을 줬어요. 그 상태에서 샷을 제대로 먹이면 속도도 빠르고 제대로 밀어 넣으면 이렇게 bounding까지 가능한 두께예요. 근데 우리가 그 샷 스피드를 조금만 조절을 해주면 90% 두께 맞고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더 조절을 하면 맞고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그 샷을 연습해 주는 겁니다. 저는 이런 배치에서 한 90% 두께 잡고서 샷 조절로 가는 게 제일 키스가 안전하게 빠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 90% 두께로 해결하는 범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네 번째 칸, 다섯 번째 칸까지는 그렇게 조절을 해주시는 게 편하다라고 제가 생각합니다. 저는 그런 식으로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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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초이스를 바꿔주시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이거 뭐 두께 비틀기도 당연히 안 되고 90%로 샷 조절하는 것도 힘들고, 이 공은 오히려 요렇게 요렇게 가는 게 편하죠. 여기 있으면, 여기 붙어 있으면 옆돌리기 쳐야죠. 그렇죠? 여기 있으면 걸치기 쳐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비껴 뒤돌려치기로 코너로 오고 싶을 때 첫 번째 칸, 두 번째 칸, 세 번째 칸, 네 번째 칸, 다섯 번째 칸, 여섯 번째 칸, 일곱 번째 칸까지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댓글 달아주신 분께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설명은 어느 정도 드렸으니까 이제 알파큐 상단 카메라 시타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타 영상 보시죠.
자, 여러분들 영상 보니까 어떤가요? 아, 오늘 영상을 제작하면서 제가 실력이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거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려도 되나? 너무 좀 명확하지 않아서 애매모호한 내용이어서 업로드를 좀 고민을 했었는데, 그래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 제 기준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 봤습니다. 두께 비틀기는 진짜 좋은 스킬이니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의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Reprocessed, perfectly horizontal Italian slate. Seamless rails that solely consist of over 6-year-old dry woods. Heating system provides consistent temperature anywhere. More than perfect, Savistus.